안녕하세요. 오늘은 교통봉사하러 나왔습니다. 녹색 어머니에 하고, 아, 이제 복귀합니다. 머리 봐봐. 아, 진짜. 여러분, 점심 먹으러 나왔습니다. 날 너무 더워요. 오늘의 점심은 여기서 먹을 겁니다. 맛있겠죠?
아, 네네.
잘 먹겠습니다.
이것도 못 보던 거다. 요거트 생크림.
네, 저는 지금 또 볼일을 보러 나왔는데, 지금 상가 문의를 하려고 지금 부동산을 방문해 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너무 긴장돼요. 아들내미가 발목이 아파서 병원을 했는데, 아들 때문에 <laughs> 정형외과 자주 오는 것 같아요.
아, 네. 네, 제가 양 옆을 지지해줄 거예요.
네.
그러면 그냥 일자로.
딱딱한 건, 아, 여기 있네요. 딱딱한 게.
일자로.
네.
여기도 그냥 일자로.
아, 반대 방향으로 돌려야 되는 거예요? 이쪽, 이쪽, 이쪽.
네, 반대로 하면 안 붙어요.
아, 안 붙어요. 아.
그래서 일자로 붙여주면 집에서는 이 정도만 하고 계셔도 되고요.
네.
밖에 많이 걷거나 그러실 때는 이거를 발바닥에 붙여주시고 X자로 이렇게 여기 이쪽에 붙이고 이쪽에 붙여주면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잡아줘요.
네. 아. 아, 네. 알겠습니다. 농막에 놀러 왔습니다. 네. 꽃 너무 이쁘다. 야, 이렇게 화려하다. 너무 이쁜데? 야, 재밌어? 해봐봐, 유찬이. 요, 어머! 이야. 괜찮아? 모자 줄까? 모자. 이야, 재밌어요. 유민이, 이야. 너무 잘 논다. 이야.
아니, 저 옆에 직원이
맛있게 찍어봐. 저 스쿨 좀 해서.
맛있게 어떻게 찍어야 되지?
맛있게.
이쁘게 이렇게 딱 그다음에 굳어지잖아요.
아니, 굴려. 뭐 하는 거야?
저희는 협정하기 전에 곽지에서 많이 놀았는데.